뒤늦게 카루스 황제의 사망 소식을 듣게 된 원로원은 새롭게 제위에 오른 두 황제를 축하했습니다. 그러나 두 황제는 평민 출신으로 제대로 된 교육을 받지 않은 상태에서 갑자기 제국을 통치하게 되었기 때문에 불안한 면이 있었습니다. 형인 카리누스는 불과 몇 달 만에 아홉 명의 처와 결혼했다가 이혼하는 등 국민들의 여론에 무관심했던 그는 황제의 지위를 남용했습니다. 더구나 이혼 당시 그의 처들은 대부분 임신 상태였다고 합니다. 평민 출신이었던 카리누스는 자신의 출신에 대한 열등감으로 자신을 비난하는 사람이나 존중하지 않는 사람들은 추방하거나 처형했습니다. 카리누스 황제의 주변에는 자질이 밑바닥 수준인 사람들로 넘쳐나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문지기가 수도의 행정권을 위임받기도 했습니다. 또한 근위대장과 집정관이라는 막중한 직책에 자신의 쾌락을 추종하는 자들을 배치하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위조 기술이 뛰어난 사람에게 자신의 서명을 대신하게 하고 자신은 쾌락에 빠져 지냈습니다. 페르시아 원정에 나섰던 카루스 황제는 로마로부터 큰아들의 불미스러운 소식을 들은 후 큰아들의 자리를 달마티아 총독 콘스탄티우스로 교체하려고 했다고 합니다. 어쩌면 카루스 황제의 이런 의도 때문에 그가 암살당했다는 의혹이 있는 것 같습니다. 카리누스와 동생 누메리아누스의 유일한 공적으로는 대경기장, 원형 경기장에서의 로마식 유흥들이 그동안의 어떤 행사보다 월등하게 호화로웠다는 점을 들 수 있습니다. 오랜 기간 행사를 보아왔던 나이든 시민들조차도 이렇게 화려한 구경거리는 처음이라고 할 정도였습니다. 원형 경기장의 한가운데 조성된 숲에서 이루어진 맹수 사냥이나 전시는 세계를 호령하는 로마 제국에 어울릴 만큼 위대한 건축물에서 장대하게 행해졌습니다. 규모 면에서 거대한 티투스의 원형 경기장은 팔십 개의 아치 위에 세워지고 구조상 사 층으로 높이는 백사십 피트, 길이 오백육십 피트, 폭 사백육십오 피트의 타원형 건물이었습니다. 이 건물의 외벽은 대리석으로 만들어졌으며 조각상으로 장식되었습니다. 햇빛과 비를 막기 위해 거대한 덮개가 이용되기도 했습니다. 지하에 묻은 관으로 계속해서 물을 공급했기 때문에 조금 전까지 평지로 보이던 곳이 갑자기 많은 구나무로 뒤덮이거나 심해의 괴물들로 가득 찬 넓은 호수로 바뀌기도 했습니다. 원형 경기장의 집기는 금, 은 또는 호박으로 장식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카리누스 황제가 로마에서 화려한 생활에 젖어 있는 동안 동생인 누메리아누스 황제는 페르시아 원정에서 퇴각하는 길에 안질에 걸려 사망했습니다. 누메리아누스 황제의 병세가 짙어지자 그의 장인인 아페르가 군정을 비롯한 모든 정무를 담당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하신 많은 아페르는 사위인 누메리아누스가 죽었다는 사실을 숨기고 계속해서 황제의 명령을 전달하였습니다. 의심이 생긴 병사들이 결국 황제의 막사에 난입하여 죽어있는 누메리아누스 황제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급히 대군사회의가 소집되었고 사슬에 묶인 아페르는 끌려나왔습니다. 아페르가 황제의 죽음을 숨긴 것은 자신이 차기 황제가 되려는 의도로 비춰진 것입니다. 군대는 차기 황제로 디오클레티아누스를 지목했고 단상에 올라온 디오클레티아누스는 아페르가 변명할 기회도 주지 않고 근위대장 아페르의 가슴을 찔렀습니다. 군대는 다시 한 번의 환호로서 디오클레티아누스 황제의 정당성과 권위를 인정했습니다. 카리누스는 황제로서의 소양이 상당히 부족한 인물로서 그의 아버지 카루스 황제에게 충성했던 신하들도 그의 큰아들 카리누스를 경멸했으며 국민과 원로원은 카리누스보다 오히려 찬탈자인 디오클레티아누스에게 마음이 기울어졌습니다. 이제 카리누스와 디오클레티아누스의 내전이 불가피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디오클레티아누스는 페르시아 원정을 다녀오는 길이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면에서 당시 황제였던 카리누스에 비해 불리한 조건이었습니다. 만약에 내전을 치른다면 카리누스 황제가 훨씬 우세한 위치에 있었기 때문에 디오클레티아누스는 잠시 동안 황제의 자리와 생명을 모두 단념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내전은 일어나지 않았는데 카리누스의 악덕으로 인해 그가 목숨을 잃었기 때문입니다. 카리누스는 한 장교의 아내를 농락했고 그 장교에 의해 목숨을 잃었던 것입니다. 카리누스에게는 불행이었지만 디오클레티아누스에게는 행운이 된 것입니다. 저자 기번은 누메리아누스에 대해서 시인과 웅변가로서 뛰어난 자질을 갖고 있었고 국민들로부터 사랑을 받고 있었지만 기질적으로 군대를 통솔하기에는 적합하지 않은 인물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누메리아누스와 카리누스 황제의 즉위와 사망 후에 디오클레티아누스가 차기 황제로 선택되는 과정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상 로마제국쇠망사 일 권 십이 장 사 편을 요약한 내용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